여러분 안녕. 이번엔 성공회 신부의 딸이 ICE에 체포 구금된 것이 큰 이슈야. 다행히 이틀 만에 전격 석방되었어. 종교단체와 여론의 압박이 컸어. 성공회 사제인 어머니 김신부가 종교비자로 체류하면서 동반가족인 딸 고현수가 이민재판소에서 ICE 요원들에게 기습적으로 체포 구금된 사연을 세 가지로 요약해줄게. 첫째, 김신부는 종교비자 알 원 비자로, 딸 고현수는 만 이십일 세 전까지 동반가족 비자 알 투로 함께 미국에 체류 중이야. 둘째, 종교비자는 이 년 육 개월 후 이 년 육 개월 더 연장하여 총 오 년간 체류가 가능해. 김신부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체류 연장을 받았다고 해. 셋째, 문제는 김신부가 교구를 옮기는 과정에서 기존 종교 비자가 철회되면서 동반가족 비자도 철회되었다는 것이 아이스의 입장이야. 그러나 이민재판에서 종교 비자의 고용주 변경에 대한 해명 기회마저 주지 않고 영장 없이 체포하는 것은 적법 절차 위반이야. 전종준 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 힘내세요.